안녕하세요. 답별님들 반갑습니다. 도성TV 김성도입니다. 4월 넷째 주 박서진 가수 행사 일정 알려드리겠습니다. 4월 26일 화요일 홈쇼핑 녹화 케이엠제약과의 전속 계약으로 녹화가 있나 봅니다. 케이엠제약 전속 모델 계약 축하드리고요. 4월 27일은 며칠 전에 알려드렸듯이 거창문화재단 재개관 기념 트롯 국악 한마당이 거창 군민과 함께하는 공연이 4월 27일 수요일 오후 7시 30분에 박서진 가수와 이찬원 가수가 함께 출연한다고 알려드렸었죠. 입장료는 무료입니다. 거창 군민들만 입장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4월 28일 목요일 울산 행사가 있는데요. 이것도 비공개로 올라와 있는데요. 시간은 오후 4시라고 올라와 있는데 다음 상세한 내용이 올라오는 대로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날 이날 라이브 커머스 청주에서 열리는 행사가 있다고만 올라와 추후 상세 내용은 알려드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진작에 알고 계시는 박서진 가수의 토크 콘서트가 드디어 4월 29일 금요일부터 5월 1일 일요일까지 진행되오니 티켓팅 하신 답별님들 멋진 토크 콘서트 박서진 가수와 힐링하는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도성TV 김성도였습니다. 구독은 사랑입니다. 언제나 건강하시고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